박은정의원 질의에 대해서 제가 추가로 확인할 게 좀 있어서 몇 말씀 드립니다. 법원행정처장님, 법관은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재판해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를 궁금한 거예요, 국민들은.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들이 자료 요구하는 것도 법원행정처장이 말씀하신 그 천금 같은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재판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근데 지금 대다수 국민과 저희 국회의원들은, 법사위원들은 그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재판한 것이 아니라 대법원장의 어떤 입김, 영향력에 의해서 일사불란하게 10명이, 2명이 그렇게 독립운동하듯이 저항하고 있는 가운데서도 무지막지하게 그걸 의지를 꺾고 판결하지 않았느냐. 다시 말해서 대선 개입을 하기 위해서 이재명 후보를 후보직 박탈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례적으로 매우 빠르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고법까지 이렇게 진행된 거 아니냐. 그래서 법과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재판한 것이 아니라 불법적으로 비양심적으로 독립적이지 않게 재판한 것은 아닌가를 알아보려고 하는 것이고, 그렇다면 재판에 필요한 수사자료, 공판자료는 다 살펴봤는지, 68,000쪽에 해당하는 24박스에 해당되는 그 상자를 다 열고 재판자료를 읽어봤는지, 1분에 한 장씩 읽으면 41일이 걸리고 한 장 2분이 걸리면 83일이 걸린다는 거 아닙니까? 잠 안 자고 24시간 내내 과연 그걸 했는지 국민들이 지금 로그인 기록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법원의 내규대로 했는지 오히려 그것이 궁금할 뿐입니다. 근데 물리적으로 초인이 와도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는 시험 문제, 시험지를 보지 않고 답안지를 쓴 것과 똑같은 거 아니냐? 그래서 결국은 이재명 후보직을 박탈시키고 한덕수 내지 김문수 당선시키고 윤석열을 복귀시키려고 한 사법부의 거대한 음모 아니냐, 이렇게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항상 얘기합니다. 떳떳하다면 당당히 수사받고 재판받아라. 판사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까? 떳떳하다면 자료 다 제출하고 결백을 입증하십시오. 판사들은 헌법 위에 있습니까? 주권자인 국민 위에 있습니까? 언제부터 판사들이 그랬습니까? 문형배 재판관의 말대로 법관들은 민주화를 위해서, 지금의 헌법 개정을 위해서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70년대, 80년대 검사들이 건네준 쪽지, 공소장대로 판결문 쓰고 독재자들이 원하는 판결 다 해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인혁당 사법살인 한 거 아닙니까? 자료 제출하세요.
위원장님, 한 말씀 드려야 되겠습니다.
한 말씀 안 듣겠습니다.